여자 고등부도 많이 활성화되고 있는 상황이어서 이 좋은 선수들이 많이 이제 예, 나타나고 있는 상황입니다.
네. 그러니까 저도 이 중계를 위해서 자료를 많이 조사를 해봤었는데 알고 보니 한국이 핀수영 강국입니다.
네, 그렇습니다.
<laughs>
이번 대회도 러시아에 이어서 이제 종합 준우승을 이루는 등 예, 우리가 유럽 선수들에 비해서 신체 조건이 많이 떨어지는데 이 장비를 사용함으로써 그런 핸디캡을 많이 줄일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.
네. 게다가 속도가 더 빠른 것이 장점인 이 핀수영 종목. 어, 중국 일 세기였던 여자 기록을 한국의 장예솔 선수가 또 경신을 해줬고 단거리에서 경신했다는 부분이 더욱더 의미가 클 것 같습니다.
네, 그렇습니다. 특히 단거리의 경우에 한국 선수들이 굉장히 이제 외국의 높은 벽을 이제 실감하고 있었는데 이번 대회를 계기로 남자 선수들도 물론이거니와 여자 선수 장예솔 선수 또한 이 세계적인 벽을 뛰어넘었습니다.
네. 그렇습니다. 자, 표면 오십 미터 결승 경기 준비하고 있는 여자 고등부 선수들입니다. 최지혜 선수, 오 레인에 있는 이 선수만 삼 학년이고 모두 일, 이 학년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
예, 모두 주니어 대상 선수들입니다.
그렇습니다. 지금은 칠 레인의 김소희의 모습. 일 학년 선수들이 지금 네 명이나 포진이 되어 있는 여자 고등부 표면 오십 미터 결승 경기입니다. 출발 준비. 출발합니다. 시작에서는 지금 일 레인, 아, 쪽에, 아, 먼저 치고 나왔고요. 어, 오히려 지금 다시 또 사 레인 쪽에서 앞서 나갑니다.
예.
황효원 선수가 앞서 나갔고 다시 삼 레인, 어, 역전이 됐습니다. 서나운, 서나운 터치가 됩니다. 자, 서나운 선수가 십팔 초 구칠의 기록으로 일 위. 어, 자신의 기록을 또 경신을 했습니다.
예, 예, 그렇습니다. 본인의 기록을 어, 갱신하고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.
대회 기록도 깼네요. 지금 십구 초 일일이 대회 기록인데 십 년 만에 대회 기록을 경신하게 되는 어, 서나운 선수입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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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